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 현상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교수님, 이번에 좀 소개를 해주실 하늘 소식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그동안 비가 오느라고 하늘 볼 일이 별로 없었죠.
맞아요.
예, 이제 드디어 이번부터 비가 개고 장마가 이제 끝나면서 밤하늘이 아름답게 이제 바뀝니다.
네.
22일 날, 20일 같은 경우는 새벽에 목성과 화성이 나란히 붙어요.
오.
그동안 지난달까지 저녁 하늘에 보이던 목성이 태양을 통과해가지고 이제 새벽 하늘로 옮겨왔습니다.
네.
태양 해보다 2시간 먼저 뜨거든요. 근데 바로 옆에 화성이 같이 뜨는 거예요. 목성도 일반 별보다, 일반 1등성이라고 하는 별보다도 몇 배 이상 밝습니다. 그 옆에 또 밝은 화성이 같이 있는 거예요. 두 목성과 화성의 간격이 보름달보다 조금 더 커요. 그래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와, 이쁘다 이런 느낌 드실 거거든요.
오, 네.
예, 근데 새벽에 그렇고 또 저녁이 되면 22일 날 저녁이 되면 이번엔 또 저녁의 주인공은 금성입니다.
네.
제일 밝게 빛나는 게 금성이기 때문에 금성이 또 바로 옆에 사자자리에 으뜬 별 1등성하고 또 나란히 붙습니다. 그래서 이 금성이 워낙 밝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른 별들에 비해서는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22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에는 새벽에는 화성과 목성, 저녁에는 금성과 사자자리의 으뜬 별 나란히 이쁘게 보입니다.
네. 금성.
그리고 23일이 이제 중복이죠.
네.
근데 이날 단순히 중복일 뿐만 아니라 24절기 중에서 가장 덥다라고 하는 대서, 그죠?
그래서 기상캐스터잖아요.
많이 하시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이 대서가 바로 이날입니다.
네.
이 중복도 양력이고 대서도 양력인데요. 춘분서부터 태양이 도는 길을 갖다가 24등분한 게 24절기인데 그중에 3분의 1에 해당되는 여덟 번째 지점이 바로 대서예요.
네.
근데 또 이날이 또 보름달이, 달이 가장 둥글게 보이는 날입니다.
아.
그래서 23일 날 새벽, 그러니까 22일 밤이 지나면서 23일 날 새벽경에 달이 가장 둥글어집니다. 그래서 야, 이날은 정말 중복의 대서에 달도 가장 둥글고 이렇게 20일부터 23일까지 새벽서부터 저녁, 그 다음에 한밤중에 달까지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22일 날에 밤하늘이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새벽에 일어나서 보실 자신 있어요?
네. 네, 저는 볼 거예요. 창밖을 이렇게 열고라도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나 새벽에는 동쪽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저녁에는 서쪽입니다.
기억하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도요, 오늘 전해드린 천문 현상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셨죠? 다음 주에도요, 더 재밌고 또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도 채널 고정해주세요. 교수님 오늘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